If I turned you into a song, tell me, would you love me? Tell me, would you love me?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을 소개하는 성민입니다. 예, 오늘은 음, 제가 지금 저 뒤에 그 차량이 한 대 있는데 저게 제 차량입니다. 예, 저 차량은 니로EV 어, 전기 차량인데요. 전기 차량을 이용해서 어, 차박하고 캠핑을 하는 어, 그런 용도로는 최고인데, 제가 오늘은 어, 니보, 어, 니로EV 차량 어, 인버터, 인버터를 어, 아주 효율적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어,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 인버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저처럼 하시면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동안에 좀 많은, 음, 어, 생각과 고민 끝에, 어, 제 개인적으로 좀 고안을 좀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을 다 뒤져봐도 저런 그, 어, 형식으로 인버터를 연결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 좀 나도 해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인버터를 제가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음, 본네트를 열어놓은 상태고요. 에, 지금, 어, 먼저 이, 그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그 시연은 조금 이따가 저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게 이천, 어, 이천 와트, 어, 인버터입니다. 좀 제품은 좀 오래된 감은 있는데, 어, 제가 지, 지난번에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어, 작동하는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십이 볼트 배터리고요. 배터리에 지금 보면, 어, 케이블 두 개가 연결이 돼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게 인버터 쪽으로 가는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이거 기존에 있던 순정 케이스 배터리 순정 뚜껑, 이거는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 요거 달기 위해서. 어, 뚜껑이 있으나 없으나 뭐 상관은 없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케이블 쪽으로 오면 이렇게 잭 타입으로 제가, 어, 요거를 구했습니다. 음, 전기 제품을 판매하는 데 가면은, 어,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구입하셔서, 어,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칠백, 아, 백칠십오 암페어 육백 볼트까지 사용할 수 있, 있다. 어, 이렇게 좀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용량, 용량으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백칠십오 암페어 육백 볼트까지, 예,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잭 타입입니다. 잭 타입. 예. 어, 안에 이렇게 보면, 음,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다시 이쪽, 이쪽 잭에서 케이블 연결이 돼서, 어, 다시 인버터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제가 연결을 해보고, 음, 연결은 간단합니다. 안 쓸 때는 요거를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는 겁니다. 안 쓸 때는. 사용할 때는 이렇게 빼, 빼서 저 염-, 인버터를 가지고 와서 연결을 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인버터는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차에, 어, 고정으로 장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유튜브 영상 보니까, 어, 여기에 뭐 설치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조하는 거를 별로 뭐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생각한 끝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순정 상태인 상태에서 인버터를 사용하는 데는 아주 최적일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것도 보면은, 음, 백칠십오 암페어 육백 볼트까지 견딜 수 있게, 어, 요 잭 타입으로 나온 거고요. 뭐 가격은 이거만 인버터 빼고 이 케이블 이 타입으로 만드는데 한 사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 안에 보면, 음, 터미널, 터미널 찍어야 되는데, 어, 저거는 그 와이어 그 케이블, 어, 찝는데 업체를 가셔서 이걸 찝으셔야 돼요. 그냥 찝으시면 안 돼요. 그 터미널이 좀 두꺼워 가지고 뭐 망치로 뭐 찌그리티거나 뭐 바이스 플라이어로 물어서 이렇게 하-, 하시면 안 돼요. 저도 좀 몇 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잘. 그래서 이걸 갖고 가서 그쪽에서, 어, 그 압착기가 있습니다. 압착기로 찍어내야 됩니다. 예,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여기 동그랗게 찍어가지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망치로 하게 되건, 하, 하거나 뭐 펜치로 이렇게 물게 되면은 여기 안 들어가요. 한쪽으로 그냥 찌그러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반드시, 어, 전용 그 압착기 장비로 찝어서 여기다 넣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예, 이거 단자가 안에 있죠. 이렇게 두 개가. 예. 그럼 제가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그리고 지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인버터, 어, 작동이 잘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집에 있는 그 삼십이 인치 티비 벽에 달려있던 건데요. 제가 떼왔어요. 이거를 잠깐 사용하려고. 그리고, 예, 노트북을 지금, 어, 가져왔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음, 멀티탭 이 구짜리 멀티탭 준비했고요. 이 멀티탭이 저기 인버터로 들어가서, 예, 이렇게 전기가 이쪽으로 와서, 예, 이따가 이제 노트북도 켜지고 티비가 켜지는지를, 예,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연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요거는, 어, 끼기 전에는 인버터가 켜져 있으면 안 돼요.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이렇게 끼우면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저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스위치를, 예, 올리면은 이렇게 이제, 어, 작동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용량을 카라반이나, 어, 이렇게, 예, 견인하시는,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배터리 이거를 용량을 높여야 돼요. 이 순정은 배터리 용량이 작습니다. 어, 큰 거를 높이던가 인산철 배터리가 있어요. 근데 좀 비용, 그 가격이 비싼데 그거를 좀 바꾸셔야, 어, 카라반에 있는 에어컨 이런 거는, 이런 거를, 어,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 없이. 예. 용량이 이거는 적습니다. 한 인버터 용량이 한 오 킬로그램까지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요거를 바꾸셔야 돼요. 배터리를. 예. 지금 연결했고 다시, 어, 예, 멀티탭을 연결하고, 예, 지금 다, 어, 연결을 했는데, 음, 제가 핫스팟으로 유튜브를 들어가서, 어, 제 채널을, 채널을 나오게 좀 하려고 했더니 지금 핫스팟이 연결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결을 못 했는데, 음, 지금 제가 드론 예전에, 음, 영상 그 촬영했던 거 지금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노트북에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전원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티비가 지금, 어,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해서 이 노트북에 있는 그 화면을 어, 이 티비 화면으로 나오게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대로 연결을, 음, 했는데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티비 전원이나, 예, 지금 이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티비 전원은. 예, 노트북도 마찬가지고요. 예, 지금 여기 멀티탭 이 구짜리 보면, 예, 지금 여기에도 전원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잘 이제 작동, 음, 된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은 굉장히 간편한 거예요. 예. 이렇게. 그리고, 어, 지금 본넷을 닫으면은 이제 덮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 위에다가 이제 뭐 좀 쿠션을 놓고 본네트를 좀 닫아 놓고, 어, 요 케이블만 나오게, 이 멀티탭 요 케이블만 나오게 살짝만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안, 이쪽으로 넣어놓고. 예. 그리고 사용 안 할 때는 분리를 하고, 음, 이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아래에다가 넣어놓고, 예. 그렇게 사용하면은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했던 거, 예전에 생각했던 겁니다. 이게 요거를, 어, 인버터하고 배터리하고 연결할 때 이거를 잭 타입으로 하면 어떨까 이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저는 그 이 차량을 이제 개조하거나 이거를 좀 별로, 음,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 생각 끝에 이걸 찾아냈습니다. 요거. 예. 음, 요거는 이제 전기줄 판매하는데 가셔서 이거를 구입하시면 돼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연결도 잘 되고. 그리고, 예, 사용 안 할 때는, 음, 다시 항상 인버터 쪽만 먼저, 먼저 끕니다. 이거를. 예, 이렇게 끄고 이걸 분리하고, 예. 인버터가 이제 전원, 그, 예, 작동을 중지시키고 이거를 분리하는 겁니다. 예. 이거는, 음, 예, 이렇게 하면은, 어, 살짝만 이렇게 잡아 당겨도 그냥 빠집니다. 이게 이 안에가 이렇게 생겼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깔끔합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차량 안에다 넣어놓고, 음, 이제 주말, 거의 주말에만 사용하기 때문에 굳이 차에다가 싣고 다닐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맨, 그 매일 사용, 사용하는, 하시는 거라면 인버터를 아예, 어, 여기에다가 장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뺐다 붙였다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예. 그래서 요 잭 타입으로, 예, 이 인버터를 연결하는 거, 니로EV 차량에 연결하는 거를 제가, 어, 오늘 소개해 봤습니다. 예. 예. 아, 잘 보셨나요? 예. 제가 그 예전부터 그 차량에, 어, 이 전기 차량에 인버터를, 어, 용량 큰 거를, 자체 용량은 이백 와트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좀 전기를 사용을 많이 하려면은, 어, 용량을 좀 큰 거를 좀, 음, 큰 그 인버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요거를 잭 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좀, 좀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그거를, 어, 제가, 어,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캠핑 하시는 분들. 예. 그리고, 어, 니로EV, 어, 뭐 전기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인버터를 이 전기 차량에 사용하, 에, 활용을 하게 되면 굉장한 그, 어, 활용 효과를 보신다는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전기를 무한으로, 거의 무한은 아니지만 뭐 하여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뭐 전기를 충분히, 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어, 이상으로 그, 어, 니로EV 차량의 인버터, 어, 연결하는 거, 그 잭 타입으로 연결하는 거에 대해서, 어, 연기, 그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예, 이후에 영상이 올라가면, 예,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we'll never be alone. Savannah, the beauty of the world. Savannah, let's all take a whirl.